주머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판 몸통에 주머니에 손등감을 놓으시고 입구를 맞추신 후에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 손등감을 펼치셔서, 그럼 시접이 이쪽으로 와 있죠. 손등감 쪽으로 그대로 펼치셔서 이제 상침을 한번 해주시는데, 원래 재봉선보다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 낮게, 원래 재봉선보다 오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해주십니다. 그리고 상침폭은 뭐 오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가위바 별도로 안 냅니다. 그냥 너치 표시일 뿐입니다. 그러면 얘를 모서리를 이렇게 놓으십니다. 살짝 사선이 이렇게 사선이 되도록, 시접이 특별하게 가위집을 안 내고 사선이 되도록 하십니다. 나중에 이제 요 손바닥감을 오버록을 치신 후에 그 부분을 합체를 할 거거든요.
치면서 좀 어, 날카롭게 나올 수
자, 오버록 대신에 지금 일단 요렇게 재봉, 재봉을 하면 오버록 치는 효과가 나는 거죠.
있는 세워서 쓰기도 하고요.
통솔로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똑같은 자세에 똑같은 어떤 틈만 계속 쓰면 뭉개집니다.
이렇게 끝이 보이도록 해서 손등감과 손바닥감을 끝이 보이도록 놓으신 후에
한 번에 뭐 어려움을 한 번에 내려고 하면 약해지고
약 삼 밀리미터 정도 터지지 않을 정도로만
차곡차곡 밑돌림이 쌓여서 네.
재봉을 해주시고 쏙 뒤집어 주십니다.
이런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시접이 다 안으로 들어갔죠. 이 부분을
그래서
통솔 재봉을 해주십니다.
준 거예요.
이제 숨은 주머니는 제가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통솔로 하든 오버록으로 하든 쌈솔로 하든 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버록 없이 됐죠. 그러면은 펼치셔서 이제 임시로 고정을 해줄 겁니다. 뒷판을 붙이기 전에 얘들을 고정을 해놔야 뒷판 붙이기가 편하겠죠. 반듯하게 놓으시고 너치점을 맞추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머지 면들도 이제
너치점 위치, 너치점 위치, 그리고 재봉한 선 그 부분 일 센티미터 시접 딱 포격에 놓으시고 나머지 시접 부분을 가위밥을 안 내고 이렇게 사선이 되도록 시접이 사선으로 나오도록 놓으십니다. 이렇게 사선이 되도록 네. 가위밥으로 탁 직각으로 안 놓고요. 음. 임시 고정을 해 놓습니다. 뒷판 붙이기 전에
하다 보면은 많이 닳게 되죠. 색연필이 많이 닳게 되는데 항상 좀 날카롭게 깎은 걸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디테일한 선이 나오는.
이렇게 사선이 되도록. 그러면 이제 가면서 천천히 늘어나기 때문에 많이 두꺼워지, 시접이 갑자기 두꺼워지지 않기 때문에 옆선이 예쁘게 됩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통솔하고 여기서도 사선으로 처리해주고, 숨은 주머니 하는 거는 하시는 사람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거꾸로 해볼까요? 통솔 먼저 해놓고 주머니 한번 잡아 볼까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이제 방식을 통솔식을 할 것이냐 오버록식을 할 것이냐 이런 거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내려주면서 헷갈리면서요. 또
자, 지금 제가 이제 통솔 먼저 하죠. 통솔 먼저 하는 이유는 간편하니까, 통솔하기 쉬우니까.
색연필에 들어가는데요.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잡았던 선들이 이 색연필에 의해서 좀 어, 뭉개집니다. 그래서 또 라인 정리를 다시 한번 해줘야 돼요. 대각선 결국은 간다는 얘기죠. 요 스케치는
자, 몸판입니다. 몸판이 이쪽이 위입니다. 위, 여기가 아래쪽이고요. 요렇게 놔주겠죠. 너치점을 찾아서 얘는 별 표시가 안 나네. 손등감을 이렇게 놓으십니다. 손등감 너치점 맞춰서
어, 이렇게요.
그 다음 펼치셔서 재봉선보다 오 밀리미터 안쪽에 들어와서
이게 지금보다 살짝 넓혀줘야 되겠죠.
재봉선하고 일 대일로 하지 않고 오 밀리미터 짧게 재봉해주고 딱 뒤집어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줬습니다.
너치점들을 맞추십니다.
지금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곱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이러한 방법으로 색연필 명암
그리고 시접을 사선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시접을 사선으로 임시 고정, 너치점끼리 만나게 해서 일 센티미터 시접, 일 센티미터 시접
얘기를 각지에 딸 수 있지만
위치해 놓고 이 시접을 사선이 되도록 펼쳐서 임시 고정, 여기도
면이 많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사선이 되도록 펼치셔서 임시 고정.
깜도형의 영아
자, 그러면 똑같죠? 어. 이거나 저거나 뭐 가운데 틀어서 하는 거나 다 똑같은 겁니다. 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편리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